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열 명의 나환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병이 낫고 기적을 맛본 다음 그 다음은 어떻게 되었는가, 무엇을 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 어느 구석진 마을에 나환자들이 모여 살고 있었습니다. 대부분 유대인들인데 평상시 같으면 상종도 하지 않았을 사마리아 사람도 한 사람 끼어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문입니다. 달려나왔습니다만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나병 환자들이 일반 사람들 가까이 갈 수 없는 것은 물론 저만큼 일반인들이 오면 입에 손을 대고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면서 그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자기 자신이 나환자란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리게 되어 있었습니다.
본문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말하지요. 이 한마디 말 속에 피맺힌 한이 서려 있습니다. 이 나환자들의 고통이 서려 있습니다. 가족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병입니다. 보고 싶은 가족을 볼 수도 만날 수도 없습니다. 저주받은 병으로 취급되었습니다. 먹고 살 길이 막막했습니다. 치료의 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희망이, 꿈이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예수께서 이 고통을 아시고 말씀하시지요. 십사 절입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랬습니다. 간혹 기적적으로 나병이 나았을 때 그것을 확인해 주는 사람이 제사장이었습니다. 가서 보이라. 이 얼마나 모호한 말씀인가요? 병을 고쳐주시겠다는 건지 고쳐주지 아니하시겠다는 건지. 순종하여 제사장에게 가지만 열 명의 나환자들이 예루살렘 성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십사 절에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부르짖을 때도 나환자입니다. 가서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라. 이때도 나환자입니다. 용기를 내서 가보자. 걸어가는 그 순간에도 나환자입니다. 마음속에 내적인 갈등을 이겨내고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 그 얘기입니다. 핵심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한센씨 병이 나았다는 건 그 당시엔 죽음의 자리에서 살아나는 것입니다. 저주의 자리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멸망의 자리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버림받은 자리에서 구원받은 것이지요. 그 다음에 무엇을 했느냐? 그 다음에 그들이 어떻게 되었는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은혜를 입지요. 기적을 경험하지요. 그때 위기가 있습니다. 병만 낫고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면, 은혜를 입고 그 다음에 은혜를 모르고 살아간다면 그건 은혜가 아닙니다. 더 큰 저주일 수 있습니다. 가난하게 살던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노력하고 지혜를 얻어서 부자가 되었습니다. 부자 되어서 돈에 파묻혀 살아갑니다. 믿음을 잃어버립니다. 주님을 놓쳤습니다. 그것을 어찌 축복이라 할 수 있을까요? 여기 감사하며 돌아왔던 이방인 한 사람만이 기적의 구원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 땅에서 병 고침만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얻게 된 것입니다. 땅의 은혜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늘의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기억하십시다. 이 땅에서 어떤 은혜, 어떤 축복, 어떤 기적을 경험하든지 그 모든 것을 품에 안고 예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린 그 축복, 기적, 주님께로 돌아와야 완성되는 것입니다. 신학자들과 무신론자 니체가 하나님 죽음의 신학을 놓고 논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신학자들의 입을 막아버린 니체 말이 있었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니 성경 속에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시더라. 예수님이 계실 때 예수님 곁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더라. 온 우주를 보니 절대자가 있다는 것을 나는 인정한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니 하나님이 죽은 것이 분명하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니 하나님을 지팡이 정도로 생각하더라는 겁니다. 인생의 어려움을 겪고 병들고 상처 입고 쓰러지고 넘어져 예수를 지팡이처럼 의지하다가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 응답받은 다음에는 절대자가 필요하지 않으면 지팡이를 버리듯이 믿음을, 진리를, 예수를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큰 은혜를 입었다고 하는 사람들, 큰 복을 받았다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비교해 보니 다를 바가 별로 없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니 하나님이 계셨다면 누군가 하나님을 죽인 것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병만 고침받고 도망간 아홉 명의 유대인들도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말씀하실 때 제사장을 찾아갈 용기도 믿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병 나은 다음에 한 사람 이방인처럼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돌아오기 전에 이 사마리아인이 아홉 명 유대인에게 권면하지 않았을까요? 뿔뿔이 제 갈 길 가는 사람들을 보고 이보시오, 우리 몸이 나았어요. 우리 몸이 깨끗해졌어요. 우리를 고쳐주신 그분께 가서 감사해야 하지 않을까요? 나와 함께 예수님을 찾아갑시다. 감사드립시다. 권면하지 않았겠어요? 병이 나은 다음 아홉 명은 어디로 갔을까? 그 다음에 그들이 뭘 했을까요? 동일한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다른 본문을 아무리 뒤져보아도 이 아홉 명이 돌아가서 무슨 일을 했는지, 어떻게 살았는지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성경은 은혜를 입고도 감사치 않고 각자 제 길로 간 이 사람들 무슨 일을 했는지 아무런 관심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에 대한 기록은 아무런 가치도 없고 의미도 없다는 것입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그 아홉 명이 어디 갔을까? 엉뚱한 생각을 해보았어요. 첫 번째, 정말 나았는지 며칠 기다려보자. 재발이 안 되어야 나은 것 아니겠느냐? 경과를 지켜본 다음에 찾아가 감사를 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감사는 즉시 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먼저 하는 것입니다. 따지고 곱씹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몸을 가지고 예수님께 갈 수 없지 않느냐? 집에 가서 목욕이나 새 옷 입고 계란줄이라도 사들고 예수님께 찾아가서 인사를 드리자 생각했을 거예요.
감사는 격식이 아니고 즉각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가 한 게 뭐 있나? 제사장에게 가서 내 몸을 보이라. 그거 누가 못해? 감사까지 할 게 뭐 있겠어? 그 자리를 떠난 거지요. 네 번째는 나병 환자로 있을 때 상처받은 게 많습니다. 무시하는 사람, 돌 던지는 아이들, 배신한 친구들 일일이 찾아다니며 복수하다가 예수님께 가는 기회를 잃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보고 싶은 사람 찾아다닙니다. 집에 갔다가 처갓집 갔다가 외갓집 갔다가 고모네 집에 갔다가 이모네 집에 갔다가 오늘은 초등학교 동창생, 내일은 중학교 동창생, 고등학교 동창생, 친구들 여기저기 만나고 다니다가 예수님 만날 기회를 잃어버렸습니다. 물론 성경에 없는 얘기이지요. 저 혼자 그렇게 상상해 본 겁니다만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얘기 아닐까요? 우선순위입니다. 먼저의 문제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믿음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가운데 믿음 아닌 가짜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선생이여, 나 좀 고쳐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부르짖는 것, 나병이 낫는 것, 엄청난 기적. 예수님 만나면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는다 하더라. 치유의 능력을 믿는 것, 그것 믿음 아닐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교회 달려나와 부르짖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통곡하고 애원했습니다. 자기 한으로 끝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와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것 귀한 일이지요. 그러나 그것은 진정한 믿음, 진정한 은혜로 나아가는 통로가 될 수 있을지언정 눈물 자체가 믿음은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신비적인 능력으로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이 경험한 그 기적, 그것으로 끝나면 허탕입니다. 내가 누리는 축복, 경험, 그 이후의 은혜의 세계를 알아야 합니다. 병이 나았습니다. 닫혔던 사업의 문이 열렸습니다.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것이 곧 믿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은혜, 그 이후의 은혜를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병을 고침받은 은혜, 그 이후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감사하는 은혜였습니다. 예수께로 돌아와 칭찬받고 구원받은 은혜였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기까지 가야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은혜, 그 이후의 은혜를 담는 그릇입니다. 일본의 우츠무라 간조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저주하실 때 질병과 고통, 실패와 아픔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영혼이 메마르고 거칠어져서 감사하지 않게 하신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그랬어요. 마땅히 감사해야 하는데 감사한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게 저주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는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그랬어요. 개인적인 말세도 있고 역사적인 말세도 있지요. 우리가 살아가다가 이 세상 사람들이 걱정, 근심, 염려, 온갖 시름, 불평, 원망으로 꽉 차 있고 감사가 없는 시대가 오면 말세인 줄 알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 살아가다가 나도 모르게 내 영혼에 감사가 없습니다. 만사가 불평입니다. 모든 게 짜증, 원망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감사로 꽉 차도 모자랄 사람이 불평과 원망만 늘어놓고 있으면 인생은 다 됐구나. 인생 말세구나. 그러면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가난할 때 돈 벌면 감사할 것 같은데 돈 있을 때 감사합니까? 지금 당하는 고난, 이것 해결해 주면 감사할 것 같지요? 고난 오기 전에 감사했나요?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질병, 이건 나으면 감사할 것 같지요? 그 병 없고 건강할 때 감사했습니까? 자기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지금 고난 가운데, 질병 가운데, 고통 가운데, 가난한 가운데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감사할 수 없습니다. 기억하십시다. 감사의 시제는 지금 이 시각입니다. Now in here. 지금 이 자리에서 드리는 게 감사입니다. 환경 조건 달라지면 감사하리라. 가짜 믿음이에요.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믿음 항상 있어야 합니다. 소망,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있어야 합니다. 사랑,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사라져서는 안 되지요. 어거스틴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여기에 하나를 더하라고 하면 나는 감사를 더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어떤 은혜를 경험했습니까? 병 나으셨나요? 사업의 문이 열려졌습니까? 고난이 사라졌나요? 남들이 갖지 못한 기적을 경험했습니까? 그 아홉은 어디 갔느냐? 병 나은 것만 감사하시겠습니까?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았나요? 천국을 소유하지 않았습니까? 한 이방인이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할 때 주님 말씀하시지요. 십구 절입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선포하시지요. 육신의 병도 고치고 영혼까지 구원받았습니다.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천국까지 복을 얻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과 바꿀 수 없는 것 얻어야, 일시적이고 순간적인 것 말고 영원한 가치 얻어야 이것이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께 돌아와 받은 가장 큰 은혜는 예수님을 얻은 복입니다. 세상 다 얻고 예수님 잃으면 다 잃은 것이지요. 세상 다 잃어버려도 예수님 얻었으면 다 얻은 것과 같습니다. 영원한 복은 오직 예수 안에 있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지금 실패하고 계십니까? 실패하고 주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돌아와서 주님 만나면 그게 은혜입니다. 성공하고도 예수 잃어버리면 망한 겁니다. 성공하고도 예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그 성공을 주님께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죄를 짓고도 예수께 돌아와야 합니다. 돌아오면 용서받습니다. 그 죄가 은혜 이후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돌아오면 더 큰 길 만들어지고 더 큰 기적이 여러분 앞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이라는 주님의 이름 속에 담긴 사랑을 깨닫습니다. 때론 우리가 아플 때도 슬플 때도 고난과 고통 중에 있을 때도 왜 나에게만 이런 아픔과 고통을 주시느냐고 항변하는 순간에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때로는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처럼 철저히 우리를 외면하시는 것처럼 느끼는 순간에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 곁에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눈이 희미해진 것을 용서하옵소서. 우리 마음이 주님을 향하여 우둔해진 것을 용서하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의 모든 삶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시오니 모든 질병의 근원 위에 주님의 손을 얹어주시고 능력의 말씀으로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거룩한 보혈에 잠기게 하시며 모태에서 나온 건강한 아이와 같은 원초적 회복의 은혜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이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모든 감사와 영광을 주님 홀로 받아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